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식회사 LG, 즉 LG그룹의 지주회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LG는 그 구광모 회장이 15.95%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그 추가적으로 시장에서 약간 주식을 더 사서 이 경영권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약 40% 정도를 구광모 구씨 집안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구본무 전 LG그룹 회장의 미망인이신 김현식 여사가 지금 자신과 딸의 지분을 합쳐서 한 7% 정도 되는데요. 이 지분을 갖고 이 유산 상속이 잘못됐다고 재산을 다시 한번 그 재분배하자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러한 요구는 로펌을 끼고 하고 있고, 김현식 여사의 그 두 딸 중에 한 명의 그 남편이 사모펀드에 근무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러한 그 고도의 계산을 통해서 한번 싸워볼 만한 일이다라고 해서 이 LG그룹 그 오너일가와 싸움이 붙게 된 거죠. 김영식 여사하고 이 두 따님은 약 한 5천억 원 정도의 현금성 자산을 따로 상속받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을 일부 받은 거죠. 그런데 지금 이 구광모 회장 이 유산을 이제 이 경영권을 중심으로 주식을 LG, 지주회사 LG의 지분을 넘겨받은 것이 향후 이제 그 구본무 전 LG그룹 회장의 유서가 없이 이루어진 임의의 그 구씨 집안 사람들, 어르신들만의 약속에 의해서 임의로 된 상속이라고 해서 이의를 제기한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 제척기간이 지났다고 구광모 회장 쪽은 주장하지만 김영식 여사 쪽도 만만치 않게 법무법인을 동원을 해서 검토하고 이 재산 분할을 요청한 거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 지주회사, 이 구광모 LG그룹 회장이 보유하고 있는 지주회사 LG의 지분 15.95%를 재분배해서 김영식 여사에게 준다 할지라도 경영권은 변동이 없이 구광모 회장 쪽에서 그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구본능 희성그룹 회장이나 친아버지죠. 그다음에 다른 구본식 LT그룹 회장이나 이런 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지분만으로도 구광모 회장의 지식 경영권을 충분히 지지해 줄 수는 있긴 있는데요. 하지만 김현식 여사 쪽이 향후 소송에서 이겨서 다시 한번 이 지분을 재분배하게 된다면 그 구광모 회장 혼자서는 경영권을 행사할 수 없는 수준으로 이 지분 구조가 뒤바뀌게 되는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이 지주회사 LG는 말 그대로 LG라는 브랜드를 관리해주는 회사예요. 그 배당금 수익도 그렇고 상표권, 이 LG라는 브랜드 상표권을 사용 수익을 계열사로부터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IT 서비스로 이제 CNS라는 회사를 계열사를 갖고 있으면서 그 회사 통해서 이제 매출의 대부분을 가져오고 있죠. 근데 영업 수익도 보면 뭐 꾸준하다고 할 만큼 뭐 일정하게 발생하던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그리고 근데 이번에 여기에 이제 3대 주주로 이름을 올린 실체스터 인터내셔널 인베스터즈라는 이 회사는 일종의 상업펀드죠. 상업펀드고 이 회사가 우리나라 법무법인 충정이라는 데를 통해서 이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시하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LG에 대해서 5.02%라는 지분을 확보했다고 해서 5% 룰에 따라서 공시를 했는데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LG, 지주회사 LG의 3대 주주가 외국계 금융회사가 돼버린 겁니다. 상업펀드가. 그러니 일단 LG그룹 오너일가 쪽도 이제 긴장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LG 오너일가 구시지방과 지금 여기에 이제 도전장을 내민 김영식 여사 쪽하고 보면 그러니까 이 지분 구조가 지금 구광모 회장은 15.95%를 보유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 김영식 미망인 김영식 여사 쪽이나 이런 쪽은 다 합쳐봤자 한 7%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법정 상속에 맞춰서 다시 한번 재분배가 되면 이 구광모 회장 쪽은 9%로 줄어들게 되고, 오히려 이 김영식 여사 쪽은 15%, 거의 가까이 14% 정도 지분율이 올라가게 되죠. 하지만 이제 나머지 다른 가족들 지분까지 포함해서 전체 한 40%이기 때문에, 40%의 경영권이기 때문에 여기서 김영식 여사나 두 딸의 지분이 빠져나간다 할지라도 구광모 회장의 경영권에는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앞에 말씀드렸던 실체스터라는 그 영국계 상업펀드가 끼어들면서 문제가 복잡해진 겁니다. 지금 미망인인 김영식 여사 가족 쪽이 승리할 경우에는 이게 지분 구조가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구광모 회장은 9.7%로 줄어들게 되고 김영식 여사 쪽은 총합해서 한 14% 정도 지분이 늘어나게 됩니다. 여기다가 5.02%를 갖고 있는 실체스터라는 이 영국계 금융회사가 말 그대로 이제 경영권 분쟁이 붙으면 캐스팅 보드를 줄 가능성이 크고, 실체스터는 아직까지 일반 그 투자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언제든지 경영권 분쟁이 확대되면 이 보유 목적을 변경함으로 해서 어느 한쪽 편을 들 수도 있죠. 그래서 아마도 영국 실체스터 쪽에서 이 조만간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여러 가지 뭐 제안을 할 수도 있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이 주 LG가 슬금슬금 다시 또 오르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이 오너일가 쪽도 그렇고 이 김영식 여사 쪽도 그렇고 조금씩 더 지분을 시장에서 사들여서 자신들이 안정적으로 경영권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주식을 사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 실체스타라는 이 사모펀드 쪽에서 주주가치 제고를 요구하면 기본적으로 배당이 늘어나게 되고, 배당 늘어날 뿐만 아니라 자사주를 취득해서 소각하는 그러한 일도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식회사 LG 입장에서는, LG 주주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그림이 그려질 가능성이 커요. 그러다 보니 다른 기관 투자가들이나 외국인 투자가들도 슬그머니 발을 얹는 투자가들이 많죠. 이렇게 되면 LG, 지주회사 LG의 유통 물량이 시장에서 급격하게 마르게 됩니다. 그러면 조금만 매수가 들어와도 주가는 바로 밀어 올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지주회사 LG에 대한 기업 가치를 재평가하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 종목은 향후에 양측이 실제로 재산 분배권만 갖고 재산 상속권에 대한 그 분배만 다시 하자는 건지 아니면 경영권 분쟁으로 갈지 그건 모르겠지만, 영국계 실체스터라는 이 아마도 이제 그 외국계 이제 이게 이제 그 뭐랄까요, 이 게임의 판을 바꿀 만한 그러한 플레이어, 마켓 플레이어가 될 수도 있는데, 이들이 요구하는 것들, 우선은 이제 배당을 늘려달라, 그다음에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뭐 자사주 취득이나 소각을 해달라, 뭐 이런 것들 요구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무엇이 되었던 간에 기존 LG 주주들에게는 이익인 거죠. 배당금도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는 배당주들도 여기에 눈독을 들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주 LG의 기업 가치를 제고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관심권에 두고 보셔야 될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대체적으로 재벌들의 경영권 분쟁에서 재벌 오너 일가가 진 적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법도 이 재벌 오너의 편을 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렇게 외국계가 들어와서 그걸 알기 때문에 이 주주가치 제고나 이런 면에서 이 문제를 제기하면 그 오너 일가 쪽은 어느 정도 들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배당이 늘어나면 자기들도 좋기 때문에 뭐 그거는 나쁠 게 없죠. 그리고 자사주 취득과 또 소각은 자기 나름대로 지분율을 올릴 수 있는 한 방편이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됩니다. 그런 부분을 한번 시장에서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거고, 어차피 이제 LG 계열사인 LG화학이나 또 LG 엔솔이나 이런 종목들이 2차전지를 갖고 이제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그 성장 과실을 이 지주회사인 LG가 최종적으로 가져가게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생각해서도 미리 선취매를 했던 외국계 실체스타라는 그 투자가 그 설치매를 했었던 이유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살펴보시면 그 LG, 지주회사 LG는 뭔가 좀 시장에서 새롭게 그 가치를 재평가받는 기회로 지금을 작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 의외로 좋은 기회를 잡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